톤스피어 E30T와 게이밍 헤드셋의 가성비 대결 영상을 소개합니다. 샥즈와 함께하는 헤드셋 비교 분석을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고음질과 노이즈 cancelling으로 몰입도를 높여주는 톤스피어 이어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기회. 티타늄 드라이버와 DAC 탑재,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74% 할인된 가격으로 프리미엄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코아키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방수 기능의 초경량 디자인까지 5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편안한 수면, 완벽한 몰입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리버 게이밍 헤드셋, 놀라운 사운드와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가상 7.1채널, 노이즈 캔슬링, ENC 마이크, 레인보우 LED, 초경량 설계까지 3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브리츠 USB 게이밍 헤드셋 K3 블랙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71% 할인으로 37,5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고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샥즈 T511 오픈핏 에어 이어폰이 31% 할인된 119,700원에 편안한 오픈형 디자인으로 귀를 자유롭게 하고 고품질 사운드를 즐기세요.